우리가 믿는 하나님도 감사하는 자를 찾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도 좋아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에요. 감사하며 사는 것이 우리 주님이 원하는 마음이래요. 여러분, 건강한 크리스찬, 성숙한 크리스찬, 진짜 하나님을 만난 성도의 삶은 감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당연히 감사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감사를 못하게 하는 장애물 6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뭐냐면 후회라는 것이 감사를 빼앗아 버려요. 반성은 나를 되돌아보게 만들고 반성은 나를 성장하게 만들지만 후회는 죄책감으로 가게 되고 죄책감은 우울증으로 빠지게 되면서 악한 영이 확 휘어잡아 버려요. 후회라는 단어가 감사를 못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가요? 망각이에요. 망각. 하나님의 은혜 주셨던 분들의 그 은혜를 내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감사거리가 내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감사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세 번째는 염려라는 단어예요. 미래에 대한 염려. 악기를 염려한다고 해서 키 한 자락 키울 수 있겠느냐, 주님 말씀이잖아요. 우리는 내일에 대한 염려는 내일 걱정해도 늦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는 비교의식이에요. 내가 감사할 것이 너무 많은데 남하고 비교하면 그 감사가 자꾸 없어지게 되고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내게 주신 은혜를 세어보고 내게 주신 은혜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무슨 태도예요? 부정적인 태도예요. 빨간 안경 쓰면 세상은 다 빨갛게, 파란 안경 쓰면 세상은 다 파랗게, 검정 안경 쓰면 세상은 냈다 다 검정인 것처럼 우리의 생각을 조금만 바꾸고 마음만 조금만 바꾸면 모든 것이 다 감사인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가 채권자의 의식이에요. 무슨 의식이에요? 우리는 채무자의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데 채권자는 항상 불만이 많고 항상 부족하고 항상 더 뜯어내야 된다는 허탈감이 여러분 내 마음, 작은 것에 감사할 때 더 많은 감사, 그 감사에 감사할 때 더 풍요로운 감사가 이어질 줄 믿습니다. 나는 우리 왕성교회를 출입하는 성도님들 남녀노소 빈부귀천을 떠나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영접하면 이와 같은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교회 얼마나 오래 다녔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우리 아버지가 목사다, 우리 아버지가 장로 집사다, 나는 모태 신앙이다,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교회를 몇 년 다닌다, 나는 성경 공부를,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만나야 돼요. 예수님을 믿어야 돼요. 예수님이 내 안에 영접이 되어서 그분이 나의 인생의 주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진정한 행복을 원하신다면, 인생의 만족을 맛보기를 원하신다면, 진정한 평안을 원하신다면, 여러분 진정한 기쁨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한다면 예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그 예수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구원을 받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여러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천국을 소유하게 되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은혜, 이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